안녕하세요, 기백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어, 더운 여름 어떻게 좀 잘 시원하게 잘 보내고 계신가요? 아, 이 모코코 채팅창에 올라온 글을 한번 어, 읽어보겠습니다. 모코코 아바타 섬에서 홀수 시간에 얻을 수 있다는데 어떻게 얻어요? 자, 홀수 시간에 열리는 뭐 섬이 있나봐요. 여름밤의 축제 섬이고, 일단 시계를 클릭합니다. 시계 클릭한 다음에 그리고 여기서 어떻게 가야 되지? 위치를 여기 나침반을 보면 볼 수 있습니다. 쉬워요. 자, 마우스 우클릭 한번 딸깍. 그러면 전체적인 지도 나오면서 어딘지 확인이 되죠. 내가 지금 어딘지 확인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에스씨 누르고 M키, 맵 지도키죠. 전 지금 영지에 있기 때문에 한번 더 눌러보겠습니다. 마우스 클릭. 엘레아드? 엘레아드가 어딘지 잘 모르겠어. 엘레아드는 쿠르잔 남부라는 곳인데 좀 더 넓게 한번 다시 딸깍. 아, 쿠르잔에 내가 있구나. 딸깍. 아까 이쪽 여름밤의 축제의 섬이 여기 아르데타인이나 이 베른이란 곳 가운데 있으니까 일단 여기로 배를 타고 이동해서 이렇게 가면 되겠다. 가보겠습니다. 이게 기간 안에 이게 이벤트를 해야지 얻을 수 있는 거여서 또 이쁜 모코코 아바타 못 얻으시면 후회되니까. 아닌가? 나중에 또 아바타로 주려나? 자, 배를 타야 됩니다. 배를 출항 준비를 하면은 그냥 배 타는 곳으로 그냥 가는 거고, 이 정기선, 정기선 승선이란 거는 바로 이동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아르데타인으로 갔다가 여기 클릭하고 여기 이렇게 이동할 수가 있거든요. 다시 미니맵 누르고 정기선 승선으로 바로 나, 나는 바로 이동하겠다. 아르데타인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자, 선원 같은 거 좀 태워, 뭐 있는 사람들 있으면 좀 태워주세요. 이 노트라는 게 속도가 올라가는 거니까 레벨 올릴수록 더 많은 선원을 태울 수가 있고. 자, 출항하기 누른 다음에 다시 여기 어디지? M키. 아, 근데 이 섬이 이렇게 많아가지고 여름밤 축제의 섬이 어딘지 잘 모르겠어. 다시 시간표 누른 다음에 여기. 아, 여기구나. 자, 여기 보여있죠? 자동 항로가 Alt랑 그 좌클릭입니다. Alt 좌클릭 하면 이렇게 배가 이동하게 됩니다. 다시 에스씨 누르고, 자, 좀 빨리 가고 싶다. 스페이스바. 이게 배 부스터거든요. 여기를 쭉 가가지고 이제 이벤트를 참여하는 겁니다. 일 분 남았으니까 좀 빨리 가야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려면 G키나 아니면은 마우스 클릭.
자, 가면은 M키 누르면은 이 퀘스트 시작 위치가 있죠. 처음 오게 되면은 여기서 분홍색 퀘스트 몇 개가 있을 거예요. 그런 것도 참여를 해주시고. 자, 어, 물소리가 좋네요. 여름, 그 더운 여름 좀 시원한 느낌이 듭니다. 더운 여름 더위 조심하시고 아이스크림 많이 드시고. 그리고 이제 M키 말고, M키는 이 전체 크게 지도가 나오는 거고, 어, 탭키를 누르면 간단한 이렇게 지도가 있어요. 이렇게 내가 길을 잘 모르거나 할 때 이 탭키나 M키 누르시면서 길을 찾으면 됩니다. 자, 여기서 그냥 구경하시면 얻을 수 있습니다. 로스트아크가 이런 섬에 가끔 이렇게 낭만을 좀 챙겨주는 그런 섬들이 있어요. 저번에 받았던 불꽃놀이 폭죽이 있는데, 근데 요즘 바닷가에서 폭죽 터트리면 벌금 낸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로스트아크에서는 할 수가 있습니다. 삐용. 아, 쿨타임이 있어? 폭죽에? 모코코들이 많이 왔네, 여기 섬에. 어, 시작한다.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와. 아이고. 아, 근데 보니까 이 불꽃놀이 퀄리티가 음, 좀 상당하더라고요. 이렇게 퍼지는 이런 스모그부터 시작해서 여의도 세계 불꽃축제 못지않은 로스트아크 불꽃축제, 여러분들 꼭 참여하시고 보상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더운 여름 여러분들 더위 조심하시고 항상 에어컨과 함께, 그리고 아이스크림과 함께, 그리고 이번에 요아정 이벤트 하고 있죠? 요아정 맛있게 드시면서 로스트아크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야, 이거 얼마일까? 저거 돈으로 하면.